안녕하세요. 문장을 구성하는 기본 요건은 반드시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동사를 연결할 때는 반드시 접속사라는 존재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지난번에 드렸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그게 수능에서는 또 어떻게 연결되느냐 이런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수능 유형이라고 해서 수준이 낮다, 더 쉬운 걸 물어본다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다만 상대적으로 수능 문제라는 것이 좀 다루고자 하는 문법적인 관점이나 비중이라든가 또는 가장 기본적인 것은 차이는 저는 문항의 개수라고 봐요. 그래서 토익이나 다른 시험, 여타의 시험들 같은 경우에는 문법 문제를 다루는 문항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더 다채롭게 물어볼 수가 있지만 수능 같은 경우에는 한 문제 또는 예전엔 두 문제 이 정도 가지고는 좀 더 다양하게 물어볼 만한 여지가 별로 없다는 거죠. 그래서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수능 문제에서 주로 나오는 문법사항은 한 6, 7가지 정도만 이해를 하고 계셔도 별 문제는 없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 선입견을 배제하고 일단 문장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라는 관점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단 2011년 평가원에서 시행되었던 6월, 9월, 그 다음에 11월 모의수능과 수능 문제들을 대상으로 일단 문장 구성에 관한 것들이 얼마나 유용한 장치일 수 있는지 그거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편의상 일단 이 밑줄 유형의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를 다 사실로 보면 원칙적으로는 5가지 밑줄을 다 보셔야 되죠. 하지만 우리가 아직까지는 그 서로 간의 공부의 데이터가 또는 신뢰의 데이터가 아직 많이 쌓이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하나의 밑줄에 좀 더 집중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5번을 한번 볼까요? 일전에 어떤 동영상을 봤더니 그 선생님께서 동사나 준동사의 밑줄이 있으면 학생들이 뭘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반은 맞고 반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밑줄을 놓고 어려워하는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실제로 어려워서가 아니라 무엇을 물어보는지, 그래서 내가 어떤 것들을 먼저 떠올려야 될지, 그 자기가 알고 있는 것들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문법 문제는 몰라서 틀리는 것이 아니라 기억이 안 나서 틀린다는 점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설사 답을 찾는데 시간이 걸리거나 또는 답을 못 찾았다 하더라도 그것이 반드시 자기가 몰라서 능력이 부족해서 그런 건 아니라는 점을 생각하세요. 자학하지 말자는 얘기예요. 자, 얘기가 길었는데 곧바로 들어가겠습니다.
5번에 보시면 try는 동사 형태예요. 그렇다면 동사 형태에 대해서 밑줄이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이 나에게 물어보는 거는 사실 뭐가 될지 몰라요. 밑줄은 그렇죠. 이 사람이 그냥 굉장히 불친절하잖아요. try 하나 딱 던져주고 얘 맞니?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렇다면 그것에 대해서 내가 어디부터 접근해 나갈 것인지 순서를 잡자는 거예요. 첫째는 동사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건 뭐예요? 동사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거죠. 그리고 동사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기준은 접속사와 다른 동사 간의 관계 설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However가 나오는데요. 다음에 콤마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however는 연결사, 즉 부사 역할이에요. 그렇죠? 접속사가 아니고요. 일단 접속사가 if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동사가 어디 있나요? 아, 여기 있네요. is. 그 다음에 repainting. 여기는 ing가 붙어 있기 때문에 동사로 볼 수가 없습니다. 물론 여기는 dealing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문제는 결국 접속사가 하나 있는데 동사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동사가 are가 있고 is가 있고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더 이상 동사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try가 아니라 trying. Try라는 단어의 의미는 중요한 것이 아니고 ing가 결합되어서 동사가 아니라는 표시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부분이 틀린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이번 거는 9월달 문제인데요. 9월에서 C번을 한번 볼게요. C번에 보시면 보기가 지금 이제 요즘은 주로 밑줄 형태만 출제되어 있다거나 이렇게 상자형으로 나오는 경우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상자형으로 보기가 나온 경우에도 그 상자 두 개의 보기가 어떤 대조관계를 보이고 있느냐, 이것이 출제자 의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dealt라는 동사는 deal의 과거 또는 과거 분사형입니다. 그리고 dealing, ing 붙어 있는 것들은 동사가 아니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 형태와 이 형태를 두고 봤을 때 먼저 해야 될 점은 뭐냐면 얘는 과거 동사일 수도 있고 얘는 동사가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 단계가 능동이냐 수동이냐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능동 수동의 관점은 두 번째 단계에서 우리가 다룰 예정이니까 일단은 동사냐 아니냐부터 먼저 확인을 하시죠. 자, 그래서 보면요. 이 문제에서는 지금 동사형 한번 찾아볼까요?
일단 동사가 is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면 that이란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보면 but이라는 접속사가 있고요. have found 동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that 접속사가 또 있고요. 그 다음에 if 접속사가 또 있고요. 좀 많죠? 그 다음에 is 동사가 하나가 있고 will not 다음에 조동사 뒤에 반드시 동사니까 change, 여기 또 동사가 있습니다. 그럼 결국 이 문제에서는 지금 접속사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접속사가 네 개라는 얘기는 동사는요? 동사는 반드시 다섯 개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확인해 보면 동사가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그래서 여기는 반드시 동사가 있어야 될 자리. 그래서 dealt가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 그 다음 4번 문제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4번 문제는 다음번에 다시 한번 설명을 또 해드릴 예정인데 이 4번에서도 곧바로 올바른 형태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5번을 한번 볼까요? 5번도 보면 observed, ed가 붙어 있습니다. 그럼 ed가 붙어 있는 것은 동사일 수도 있고 과거분사일 수도 있어요. 동사라면 다음에 명사가 있는, 즉 목적어가 있는 경우라면 과거 동사, 뒤에 목적어 해당된 명사가 없다면 과거 분사, 즉 수동으로 봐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뒤에는 details라는 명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observed는 동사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보면 goes라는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뒤에 가다 보면 tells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sing 동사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근데 접속사는 여기 and라는 접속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as라는 접속사도 있고요. 왜? 주어 동사 앞에는 반드시 접속사 존재해야 되니까. 그래서 접속사가 두 개인데 동사가 지금 세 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goes, tells, sing. 현재 동사 세 개가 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observed는 동사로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동사가 아니라는 표시가 바로 뭘까요? 네, 그것이 바로 ing를 붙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볼까요? 수능에서도 그러니까 세 번에 출제된 그 평가원 문제가 모두 다 이 동사 문장의 구성에 관한 것들이 관점에 하나씩 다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도 보면 A번을 보면 traveled와 traveling 두 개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경우도 능동이냐 수동이냐로 볼 수도 있지만 먼저 동사냐 아니냐로 먼저 이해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를 확인해 보면 lost라는 동사가 하나가 있고요. 물론 뒤에 목적어에 해당되는 containers 명사가 있으니까 과거 동사가 맞고, 그 다음에 held 역시 뒤에 숫자에 해당되는 목적어인 명사가 있습니다. toys가 있죠. 그래서 동사가 지금 두 개가 있는 구조에 관계대명사, 즉 접속사에 해당되는 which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문장도 동사가 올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올바른 형태는 ing가 되는 겁니다. 자, 2011년 평가원에서 출제됐던 세 번의 시험을 바탕으로 해서 문장을 구성하는 기본 요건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능동과 수동까지 관점이 확장되는 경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